미터 십일 경주에서 맞붙습니다. 레이팅 구십오 이하의 일 등급에서는 중하급의 말들이 출전해 있습니다. 십일 번 마이센터 마지막으로 출발대에 들어섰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출발대 열립니다. 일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십일 경주 바깥쪽에서 오 번 대사리 김효정 기수입니다. 대사리가 빠른 출발, 그 바깥쪽으로는 라운더 포인트와 십 번 컴플리트 레벨 세 마리가 선두 그룹을 형성하면서 접전으로 세 마리가 빠르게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. 삼, 사마신 뒤에서 포에버 드림이 단독 사 위, 외곽에서 마이센터가 오 위까지 올라오고 있고 중간 그룹에는 아이엠짱과 바깥쪽으로 육 번 남산의 별, 하위권 일 번 블랙벨트와 사 번 글로벌 보베가 뒤쫓습니다. 계속해서 선두권 싸움에서 컴플리트 레벨이 앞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오 번 대사리는 삼 위권으로 밀려났습니다. 선두는 컴플리트 레벨 김초로 기수 첫 호흡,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고 바깥쪽으로 라운더 포인트가 이 위입니다. 삼 위는 아이엠짱, 이 세 마리 앞서 있는 가운데 대사리는 이제 오 위권까지 밀려났습니다. 사 위로 뒤쫓는 포에버드림 마이야 기수 안작으로 사 위권으로 이제 선두그룹 세 마리의 뒤를 따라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선두는 컴플리트 레벨, 바깥쪽 좁혀나오는 아이엠짱입니다. 두 달 만에 출전하는 미국 산마 아이엠짱 바깥쪽 역전에 나서고 있습니다. 아이엠짱이 선두 자리를 뺏어냈고 컴플리트 레벨이 이 위 자리를 지켜갑니다. 남거리는 백오십 미터, 선두는 아이엠짱 이동하 기수와 함께 바깥쪽 계속해서 반마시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 계속해서 이 위 버티고 있는 십 번 컴플리트 레벨, 여기에 안쪽 블랙벨트가 추입해나오고 있습니다. 아이엠짱과 안쪽 컴플리트 레벨, 일 번 블랙벨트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삼 번 아이엠짱이 결국 일 등급 경주 천사백 미터를 정복했습니다. 최근 주행심사 연습주행을 거치면서 여전한 걸음을 선보였던 아이엠짱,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컴플리트 레벨을 넘어섰고 종반에는 격차 이마신차 이상 벌렸습니다. 컴플리트 레벨이 이 위, 일 번 블랙벨트가 안쪽 추입으로 삼 위였습니다. 사 위는 글로벌 보베,